뭐야, 이래?
뭐야?
뭐야?
동생한테 애는 맡기고 뭐 하는 거예요?
진짜 뭐 하는 거예요?
티타임 하고 있는 거야?
진짜?
어.
잠복 근무하는 형사님 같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표정이.
거의 막 빵 같은 거, 빵이랑 우유 많이 드시잖아요.
뭐야?
뭐야?
일 안 해?
네, 어서 오세요.
아.
나 손님인 줄 알았는데.
직원이었네.
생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알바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몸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병원을 갔는데 당뇨병이라고
아이고.
아이고, 당뇨. 아이고.
확진을 받고 나서.
아니, 그렇게 말랐는데 당뇨 걸렸어요? 마른
살이 빠진 거예요.
음, 당뇨 때문에.
아, 그러네. 오.
살이 엄청 빠졌네?
체력적으로도 딸리고 하다 보니까 일은 해야겠고 돈을 벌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 선택한 게 편의점 알바인 것 같아요.
아, 그랬구나.
다른 일은 못하는 입장이고 힘을 쓸 수 있는 일을 아예 못해요.
삼십 킬로그램 빠지면 아예 힘을 못 주잖아요.
아유.
원래는 이제 예솔이 엄마도 들어가는 시간도 있었는데 저는 아홉 시간, 열 시간이었죠.
음.
아, 이제 예솔이 엄마는 많으면 여섯 시간. 근데 가출하고 나서 그 시간을 제가 매니저님께 말씀을 드려가지고 그 시간까지 제가 도맡아서 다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돌아올 거라고 믿고 있으니까요. 예솔이 엄마가. 돌아와서 이제 또 다시 시간 조율을 하면 되니까. 열다섯 시간에서 많으면 열일곱 시간까지.
아, 열다섯 시간?
당뇨가 좀 무리하면 안 되는데.
음.
고달픈 삶이다 진짜.
아내가 돌아오기만 기다리는.
아. 아내가 돌아오면 그 자리로 다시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열다섯 시간 일을 하고.
어떡하니. 아.
아이고.
어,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
음, 피곤해 보인다.
네. 피곤하고 지치고 너무 힘들다.
아, 진짜 힘들겠다.
어.
빨리 돌아와서 셋이서 같이 살았으면 좋겠는데.
음.
어, 왔다. 콜 왔다.
무슨 콜?
퇴근하는 거 아니에요?
방지턱이 있습니다.
대리.
대리?
대리죠, 대리.
투잡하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이거 가지러 왔어요.
아, 배달.
자동차로도 배달을 해요?
음.
음.
한두 시간 정도라도 더 해서 부수입을 벌려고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생활비로 쓰기 위해서 배달 대행을 하던 거였어요.
배달 대행 아르바이트까지. 음. 그럼 언제 쉬어요?
그렇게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기본으로 봤을 때는 오만 원 정도가 다섯 시간 걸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유, 진명 씨가 고달프네.
아니 뭐 저기 아내분이 돌아오면은 더 뭔가 좀 떳떳해 보이려고 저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건가?
열심히 일하는구나.
그러니까. 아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어?
헉, 누구야?
예솔이 엄마 같은데?
어?
똑같아요.
아내! 아내!
진짜 아내가 맞을 수도 있을까? 뒷모습만 봤을 때는 예솔이 엄마랑 완전 똑같았어요.
어, 예솔이 엄마일까?
비슷한 사람 아니에요. 설마 이런 데 오겠어? 애 놔두고?
만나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예솔이 엄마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그냥 닮은 사람이었어.
아니야. 머리만 이제 탈색하면 와이프인 줄 알고 쫓아가는구나.
네.
근데 예슬이 엄마 같은 사람만 보이는 거지. 주위가 다 그쪽으로만 향하죠. 아내가 있을 만한데 막 다 돌아다니면서 찾나 봐.
얼마나 힘들어.
아내가 이런 데를 자주 갔어요?
같이 다녔었죠.
같이 다녔어요? 오락실 인형 뽑기 이런 데를?
이 뽑기 같은 거 되게 좋아했어요.
뽑기를 좋아해서?
인형 같은 것도 좋아해서 많이 뽑았었는데. 혹시나 돌아다니다 보면 와이프가 보일 수도 있고 비슷한 사람이라도 보면 혹시 와이프가 아닐까? 돈 버는 것도 목적이지만 찾는 것도 목적이니까.
그러니까 배달을 하면서 겸사겸사 이제 와이프도 찾으려고 하고 뭐.
그치. 다녀보니까.
저렇게 어떻게 계속 찾아?
혹시라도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돌아다니고 있지만 제 자신한테 희망 고문을 하는 거죠.
하, 진짜 희망 고문 맞다.
저렇게 돌아다녀서 어떻게, 어떻게, 언제
어떻게 찾아?
찾지.
찾아요?
어.
진짜.
찾는다고 해도 뭐 어떡할 거야?
예.
억지로 들어갈 수도 없고. 머리.
아, 집에 있을 때 좀 잘하지.
<laughs>
답답하네.
아이고.
계속 아내 생각뿐인데.
음.